그죠, 이건. 여기, 여기, 두 개.
아, 요거?
어, 이거는 나간 거라, 금 간 거라고.
금 간 거야? 어, 금 갔구나.
근데 그거는 눈에 확 띄는데, 요거는 눈에 잘 안 띄어.
예,
근데 내가 발견을 했으니까 얘기를 해야지.
예, 예,
어디야? 내가 표시를 해놨는데, 여기 표시한데. 이 눈에는 잘 안 띈다고. 지금 여기, 여기, 여기가 살짝 튄 거거든.
예.
오른, 어, 잘 안 보이지?
아, 여기 그- 그- 갔네.
이걸로 보면 확실하게 딱 보여.
예, 잘,
옆으로, 금, 옆으로 금이 딱 갔지?
어, 보이네. 예, 예, 요거, 요거.
어, 어.
어. 가스, 가스. 이거는 어떻게 해야 돼? 그러면? 갈아야 되나? 아니면은 보, 복원하는 게 낫나? 가는 게 낫겠다. 아니, 아니, 복원하는 게 낫나?
이게 발견을 못 했으면 모르는데,
예. 근데 이거는 깨지, 좀 힘 받으면 깨지겠다?
눈에, 눈에 발견, 아, 그거는 안 돼. 어, 그거는 뭐, 거기다 홈 파가지고 뭐, 때우겠어? 그거는.